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의 판결 선고 이후 강제이행 명령. 채권 추심 절차에서 판결 선고 후 강제이행 명령이 내려지면 채무자는 법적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추가적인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는 채무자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법원의 명령을 무시할 경우 강제집행이 시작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추가적인 비용과 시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채무자가 법원에 의해 판결된 내용에 불복하거나 이행하지 않을 경우 강제이행 명령이 내려져 재산에 대한 압류, 경매 등의 조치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채무자는 자신의 재산에 대한 압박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신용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채권자는 판결에 따라 강제이행을 요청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채무자는 강제이행을 피하고자 할 경우 가능한 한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는 강제집행 절차에 대한 법률적 이해와 전략을 제공하여 불필요한 법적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채무자는 채권자와의 협상을 통해 원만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으며 이러한 과정에서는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